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구월 팔일 월요일 우상 숭배와 악. 생각할 문제. 우상 숭배는 그들을 어떤 길로 신속히 이끌었는가? 로마서 일 장에 나타난 우상 숭배의 영향은 어떤 것들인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육 절에 보면 이튿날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번제와 화목제는 레위기에 나오는 다섯 가지 기본 제사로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할 제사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을 대신해 금송아지를 숭배하고 하나님께 드렸던 제사들을 금송아지에게 드리면서 인간들이 온갖 욕망 속에 미쳐 뛰노는 광란의 잔치를 벌이게 됩니다. 우상 숭배는 그들을 그들의 숭배 대상과 같도록 파괴시켜버리고 맙니다. 시편 백십오 편 사 절 팔 절에 보면 우상 숭배의 헛됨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상들은 금과 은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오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지워버렸을 때 그들은 신속히 타락의 길로 나아가게 됩니다. 금송아지는 이집트의 황소의 신 아피스 또 소의 신 하토르와 닮은 모양이었습니다. 이것은 명백히 첫 번째와 두 번째 계명을 어긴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위반은 살아계신 주님과의 관계를 공개적으로 파괴한 것이기에 처벌 없이 넘어갈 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창조주를 경배하는 대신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돌보지도 사랑하지도 인도하지도 못하는 자기 손으로 만든 피조물을 숭배했습니다. 창조의 질서가 뒤집혀지고 만 것입니다. 자기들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음을 인정하는 대신 그들은 자신의 형상을 형상으로 우상을 만드는 것보다도 더 나쁘게 동물의 형상으로 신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섬기고자 했던 신이었단 말입니까? 그들은 주님께 큰 죄를 지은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에는 우상 숭배와 그 결과에 대하여 이렇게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광스럽게도 아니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 대신에 짐승들을 신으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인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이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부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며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그들의 생각 속에서 내몰았을 때에 그들은 욕망의 노예가 되어버렸습니다. 동성연애의 추악한 모습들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자리에 욕망이 그들의 신이 되어서 마음껏 정욕대로 거침없이 행하는 짐승 같은 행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신의 모습이 그들의 삶의 모습으로 그들의 도덕적 기준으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우상숭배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간격을 허물고 그분과의 연결을 끊어버립니다. 이것이 노골적이고 공개적인 것이든 마음속에 숨겨진 것이든 우상 숭배는 우리와 주님 사이의 관계를 속히 깨뜨리고 도덕적 타락의 나락으로 떨어뜨립니다. 그들이 다음날 우상에게 제사를 드린 후 잔치를 벌이기 시작했다는 것도 당연한 것입니다. 엘렌 화이트는 이것은 우상 애굽의 우상 숭배 축제를 모방한 것이라고 묘사했습니다. 인간은 자신만의 우상을 만드는 데 타고났습니다. 그들은 자신만의 신을 만든 나쁜 일도 모자라 결국 그 신들을 섬기기까지 합니다. 창조주는 어느새 도덕적 타락으로 이끄는 것들로 대체되어 버리고 맙니다. 우상 숭배의 대표적인 예가 가나안 종교의 바알과 아세라 숭배입니다. 이 종교의 특징은 엄난함으로 나타나지만 이것을 엄난하다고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그들은 신을 섬기는 방식이 그러했습니다. 그들이 믿는 신은 농경신이었고 그들의 신의 기쁨을 위하여 그들은 엄난한 축제를 벌이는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에 보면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였기 때문에 음행하였다고 말합니다. 바로 모압에 있는 자기 신들을 제사할 때에 섬기던 방식이 음행이었습니다. 그런 우상숭배 속에 나오는 음행은 솔로몬 아들 르호보암 왕 때는 신전 남창이 등장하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어머니가 아세라 숭배자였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이 많은 이방 여자들과 결혼함으로 우상 숭배가 남방 유다 안에도 북방 이스라엘에도 신속히 영향을 미치게 된 것입니다. 그런 모습은 성경에 뿐 아니라 그리스 신화들 속에도 가득합니다. 하나님을 저버린 우상 숭배 속에는 언제나 엄난함이 자리 잡고야 맙니다. 그리스에는 여신 숭배가 있었는데 그 여신 신전에는 언제나 신전의 여사제들이 가득했습니다. 고대 그리스 역사가 스트라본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고린도에는 아프로디테 신전에는 천 명 이상의 여사제, 신전 매춘부들이 존재했다고 기록해 줍니다.
오늘날 마귀는 우리의 영혼을 세상의 세 가지 S로 피폐하게 만들어버리고 맙니다. 그 하나가 섹스입니다. 성적인 타락이 오늘날 사람들의 생각을 장악해 버리고 맙니다. 두 번째는 스포츠입니다. 그게 미치지 않은 사람들은 스포츠에 열광하도록 만듭니다. 또 하나는 스크린입니다. 수많은 영상물들을 통하여 우리의 생각의 중심 속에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고 수많은 자극적인 것들로, 우습고 해괴망측한 것들로 우리의 마음을 장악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사람들이 무엇을 추구하고 사는가? 젊은 청소년들이 이런 끔찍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피해자가 천 명 이상이 넘고 관련된 범죄자들이 몇만에서 몇십만에 이르는 끔찍한 사건입니다. 엔번방의 사건, 여러분 기억하시죠? 뿐만 아니라 회원수 팔십사만 명 여성판 엔번방 사건도 뉴스에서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미군 미성년자도 털렸다. 뿐만 아니라 어떻게 음란물의 한 이런 사건의 제목이 목사방입니까? 박사방을 뛰어넘는 목사방, 세 배 더 많은 피해자. 이 세상에 수많은 종교들이 또 기독교가 그 거룩함을 잃어버리고 신속히 타락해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지 않으니 그 자리에 어느새 인간의 욕망이 자리잡고 만 것입니다. 우상을 멸하도록 명하시니요 이방 신상 가운데 많은 것들은 매우 값지고 또한 정교한 기술로 만들어졌는데 이것들은 애굽의 편만한 우상 숭배를 보아온 자들에게 아무 감각 없는 이 우상들에게 어느 정도 숭경심을 갖고 보도록 유혹할 수도 있었다. 하나님께서는 이 나라들이 우상 숭배 때문에 온갖 악행을 자행하게 되었으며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을 벌하고 그 신들을 멸하는 일에 이스라엘 백성을 도구로 사용하시려는 것을 그들이 깨닫기를 바라셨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이 세상은 우리의 마음을 미혹하는 온갖 우상들로, 탐욕들로, 욕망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우리를 욕망대로 살으라고, 짐승처럼 살으라고 이 세상 문화들을 통하여 부추기고 있습니다. 우리의 눈과 귀와 우리의 마음을 세상의 온갖 쾌락적인 것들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상이 더욱 유혹하면 유혹할수록 우리의 마음은 그리스도를 주목하게 도와주시고, 세상은 세상의 모습으로 익어갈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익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의 방벽을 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온전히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오늘날 이 세상의 타락한 문화와 도덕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생각을 지키고 우리의 자녀들을 지키려고 하면 우리가 더 깊은 주님의 사랑, 그 아름다움 속으로 우리가 더욱 빠져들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더욱 주님을 사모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